예수님께서 가셨던 그 걸음에 대한 복음서의 기록 가운데서 우리가 네 복음서를 말하지만은 특별히 고난과 관계에서는 이 마가복음이 가장 그리스도의 고난에 대하여 시간적으로도 그러하고 또 기록적으로도 자세하게 그것을 남겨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마가복음을 우리가 이야기할 때는 고난의 복음이다 이렇게 부르기도 합니다. 그래서 사건적인 시간적인 그런 사건들을 중심으로 해서 배정이 되어 있다는 겁니다. 예를 들면 마태복음 같은 경우에 오늘 우리가 있는 이 말씀의 내용에 대해서는 성전을 정화한 그 사건에 대한 기록이 주어지고요. 무화과 나무에 대한 저주의 내용이 화요일 날 있게 되는데 성전 정화 사건 다음에 마치 있었던 것처럼 기록을 해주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누가복음 같은 경우에는 이 성전 사건에 대한 간략한 기록만을 남겨두고 있어요. 요한복음 같은 경우는 그에 대한 기록이 없고 이 성전 정화 사건에 대해서도 우리가 복음서를 통해서 보게 되면 예수님의 사역 초기에 한 번 있었고 또 십자가를 지시는 마지막 한 주간 월요일에 이것이 있는데 이 요한복음은 두 번째 있었던 이 성전 정화 사건에 대해서는 기록을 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복음서의 여러 의도에 따라서 이렇게 배치가 좀 다르고 배열이 다르기 때문에 그런 복음서들을 우리가 같이 보는 게 중요한데 특별히 사건적인 순서를 보거나 또 그런 것들을 볼 때는 이 마가복음이 가장 정확하게 우리에게 그것을 알려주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무엇을 구별하는 게 좋으냐면 이 기록된 복음서의 순서는 실제적으로 예수님이 마지막 한 주간에 가셨던 일들을 기록을 해주고 있는 반면에 막상 이 말씀이 기록이 된 때가 그때그때 기록이 된 것이 아니라 한 삼십여 년 정도의 시간이 흐르고 나서 이 복음서가 기록이 되었다 한 겁니다. 그게 무슨 차이가 있을까요? 싶지만 굉장한 차이를 가져다 준다는 겁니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이 복음서의 내용을 쭉 읽다 보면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이 무슨 뜻인지를 잘 이해하지 못했어요. 예수님이 하셨던 그 일에 대해서도 왜 저렇게 하시는지 깨닫지를 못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모든 오해와 깨닫지 못했던 것들이 이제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셨다가 다시 부활하시고 오순절 성령께서 강림하시게 되면서 성령이 그들을 가르치고 깨닫게 하시면서 자신들이 그 고난의 한 주간에 했던 그 모든 일들이, 아, 주님을 몰랐구나. 주님이 이런 뜻으로 이런 말씀을 하셨구나. 주님이 이것을 두고 이렇게 행하셨구나 하는 것을 뒤늦게 깨닫게 되었다 하는 겁니다. 어제 설교의 마지막에서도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어, 주님이 가셨던 그 걸음을 오해하고 또 실수하고 또 이해하지 못하고 했던 그런 모습으로 주님을 따라가려고 했다가 결국은 낭패와 실망을 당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훗날에 사도들이 이 말씀을 읽고 교회가 이 말씀을 읽을 때에는 아, 이것이 이런 뜻이었구나 하는 것을 알고 그 주님이 가셨던 그 걸음을 따라갈 수 있었던 것처럼 오늘 저와 여러분 이 말씀을 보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과거에 실수했던 그들의 모습을 돌아보고 또 나도 그렇게 하고 있지 않는가 돌아봐야 할 것이고, 주님이 우리와 말씀을 하셨던 그 뜻을 제대로 알아들이면서 그 걸음을 따라가는 신앙이 되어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한 내용들을 염두에 두면서 말씀을 함께 살펴보도록 합니다. 월요일 날 있게 됐던 일에 대해서는 두 가지 사건입니다. 이 마가복음의 순서를 보게 되면 먼저 제자들을 데리고 예루살렘 성전 부근에 있었던 베다니 지역에서 제자들을 데리고 일찍이 성전으로 다시 데려가시고 있는 중에 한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서 거기에서 열매를 구하시는데 거기에서 열매를 맺지 못하게 되니까 그 나무를 향하여 저주하시는 모습이 표현이 됩니다. 적지 않은 충격이 될 만한 것이었어요. 사람도 아니고 나무에게 예수님께서 저렇게 말씀하실까 하는 것이 적지 않은 충격이 될 만한 일인데 그 일을 행하신 것이 표현이 됩니다. 그리고 다음날 아침이 돼서 또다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면서 그 저주하셨던 나무를 보니까 그 나무가 뿌리째 말라 버려 있는 모습을 발견하게 되면서 예수님께서 그것을 왜 저주하셨는지 그에 대한 설명을 덧붙여 주시는 말씀을 하시게 됩니다.
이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시고 나서 예수님은 제자들을 데리고 성전 안으로 들어가시면서 두 번째로 이 성전을 정화하시는 일을 하시는데 무척이나 분노하시는 주님의 모습을 또다시 보여주고 있다 한 것입니다. 그래서 무화과 나무 저주 사건 그리고 성전 정화 사건, 이것이 예수님 마지막 한 주간 월요일에 행하셨던 일로 우리에게 그 기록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무화과 나무는 오래전부터 이스라엘을 비유하는 하나의 대표적인 나무가 됩니다. 마치 우리나라의 국화, 뭐 나라의 꽃이 뭐냐 이렇게 말하면 무궁화 이렇게 말하듯이 이 무화과 나무는 이스라엘을 상징적으로 표현하는 그런 나무였습니다. 아주 흔한 나무였고 또 열매를 구하는 것이 어렵지 않은 그런 나무였습니다. 아직 때가 이런 시기에 있었지만 예수님은 이 무화과 나무를 이곳저곳 살펴보시고 나서 그 무화과 나무에 열매가 혹시 있나 보시더니 열매가 없었습니다. 아직 시기적으로는 많은 열매를 맺을 만한 때가 아니었다는 겁니다. 열매가 없는 것을 보시고서는 예수님이 저주를 하시는데 우리가 읽은 말씀 가운데 십사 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제부터 영원토록 사람이 내게서 열매를 따먹지 못하리라. 이렇게 저주하시게 됩니다. 제자들이 그 말씀을 들었어요. 그리고 이제 예수님과 함께 성전 안으로 들어가게 된 것입니다. 그 저주하시고 난 이후로부터 그 나무가 뿌리부터 말라가기 시작을 했어요. 이십 절 이하에 가서 보게 되면 다음 날, 다음 날 또다시 예수님과 함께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고 있는 중에 그 저주하셨던 나무를 보니까 그 나무가 뿌리째 마른 것을 본 겁니다. 베드로가 말하죠. 선생님, 어제 저주했던 그 나무가 다 말라버렸습니다. 이렇게 여쭙습니다. 그랬더니 예수님이 몇 가지 말씀을 쭉 하시는 내용입니다. 그 내용이 우리가 읽은 말씀 가운데 이십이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 소개가 돼요. 어떤 말씀을 하시냐면 믿음에 대해서 하나 말씀하시고 또 기도에 대해서 하나 말씀하시고 또 하나는 형제와의 화목의 관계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게 됩니다. 이십이 절 한번 보세요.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을 믿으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아멘 너희에게 이른다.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리어 바다에 던져지라 하며 그 말한 것을 이루어질 줄 믿고 마음이 의심하지 않는다면 그대로 될 것이다. 이것은 믿음에 대한 하나의 교훈입니다. 그 믿음의 실제성, 그 믿음의 진실함, 이것에 대해서 예수님이 강조하시는 말씀이죠. 이어지는 말씀 이십사 절 보면 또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누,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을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될 것이다. 믿음에 대하여 그 믿음이 진실하고 확실해야 된다. 기도한 일에 대해서 의심하지 말고 기도한 대로 이루어질 줄을 분명히 믿으라. 이렇게 말하면, 말하시면서 그럼 그대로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 주십니다. 그리고 이십오 절 보면 아무에게나 혐의가 있다면 용서하라. 그리하여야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너희 허물을 사하여 주실 것이다. 주의 기도를 가르치시면서도 그 주의 기도의 끝자락에서 예수님이 그런 말씀하시죠. 너희가 너희의 형제를 용서하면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의 허물을 용서하여 주신다. 이렇게 말하면서 이 기도에 있어서 화목하고 거리낌이 없는 이런 자세가 얼마나 중요한가 하는 것을 말씀하신 바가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이 무화과 나무를 통해서 말씀하시는 것이 늘 하나님을 섬긴다 말했던 이스라엘 백성들, 메시아가 올 것을 기대하면서 기다렸다고 말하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믿음에 대해서, 그들의 기도에 대해서, 그들의 실제적인 삶의 모습 속에서 그들이 그들답지 못한, 하나님의 자녀답지 못한 그들의 모습에 대하여 예수님이 교훈을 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래서 보니까 아, 예수님이 나무에 대해서 이렇게 저주하신 적이 한 번도 없는데 이 나무를 저주하신 것을 보고서 아, 이것이 우리의 믿음에 대하여, 기도에 대하여, 우리의 실제적인 삶에 대하여 예수님이 열매 없는 그 모습을 이렇게 보이고 계시는구나 하는 것을 깨우쳐 주신 것입니다. 성전에 들어가신 예수님은 성전 안에 있는 안에서 매매하는 자들과 돈 바꾸는 자들, 그리고 비둘기 파는 자들의 의자를 다 엎어버리십니다. 이런 폭력적인 행위를 예수님의 생애 가운데 하신 적이 없어요. 초창기에 처음에 그런 일을 한번 하셨는데 이제 마지막 한 주간에 또 이러한 일을 예수님이 행하신 것입니다. 그러면서 심한 책망을 하시는데요. 십칠 절 말씀에 보면은 이 성전이 뭐하는 집이라 이렇게 말하냐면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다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이 말씀은 이사야서 오십육 장 칠 절에 말씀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이 말의 뜻에 대해서 말씀드린 바 있죠. 하나님의 자녀들이 하나님의 집에 가서 그들이 기도하는 일뿐만 아니라 그들을 통해서 이방의 모든 백성들이 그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기도하는 집이 되도록 하나님께서 이 성전을 세우셨다 알려주시는 말씀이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실제적으로 그 집은 어떤 꼴이 되었느냐 말씀하시기를 강도의 소굴이 되고 말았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이것도 우리가 함께 읽어왔던 예레미야서 칠 장에서 당시의 유다 말기의 모습에 대하여 예레미야를 통해서 성전 안에서 벌어지고 있는 작태들 이런 것들에 대하여 심히 책망하시는 말씀을 건네주셨던 것을 우리가 봅니다. 예레미야서 칠 장 십일 절 말씀에 이러한 말씀이 소개가 되고 있다는 거예요. 성전이 뭐 하는 곳이었나요? 그들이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는 겁니다. 제사를 왜 드립니까? 자신들의 죄로 인하여 하나님과 막혀버려 있었던, 끊어졌던 그 관계를 회복하는 장소죠. 왜 제사를 드리며 왜 기도합니까? 하나님과의 깨어졌던 그 관계를 다시 화평하게 하는 일에 있어서 하나님이 공식적으로 세워주시고 인정해 주신 집이, 장소가 바로 이 성전이었다 하는 겁니다. 그런데 시간이 흘러가니까 이 성전은 귀하게 여기고 성전은 붙들고 있는데 성전이 해야 될 정작 그 중요한 기능에 대해서는 관심이 없는 거예요. 종교 지도자들이 이런 일에 있어서 무엇보다도 백성들을 깨우치고 자기 자신들이 솔선수범해서 성전이 무엇 하는 것인가 하는 것을 보여주면서 백성들을 잘 일깨워서 가게 해야만 했는데 앞선 자들이 먼저 부패하고 타락을 해서 그 성전 안에서 이루어진 여러 가지 일들을 통해서 소위 오늘날 말하면 리베이트, 커미션을 받는 겁니다. 그걸 받고서 그저 유야무야 그들의 관심은 돈을 모으는 일, 그리고 그곳에 파는 사람들에게 그걸 허용해서 암묵적인 거래가 이루어지는 일들로 아주 오랜 시간 동안 그렇게 해왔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예레미야 시대 유다 말기에 그렇게 하나님을 향하여 배역했던 그 모습이 예수님 당시에도 암묵적으로 그런 일들이 성행하고 있었다 한 겁니다. 그 어느 누구도 그거에 대해서 말하지를 않았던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사역 초기부터 이러한 일들에 대하여 아주 신랄하게 분노하시고 책망하셨던 일을 하셨고, 마지막 한 주간이 되는 이때에도 또다시 그런 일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성전이 무엇, 무엇을 하는 곳인지 이것을 그들에게 깨우쳐 주시기를 바라셨어요. 요한복음에 가서 보게 되면 요한복음 이 장에서는 이 성전을 헐어버려라, 내가 사흘 만에 다시 일으키겠다라는 말씀을 하신 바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거기에 설명을 덧붙여 주기를 이것은 성전된 자기의 육체를 말한 것이다 라고 설명을 덧붙여 줍니다. 이 말은 그 구약에 존재했던 성전의 참된 실체가 바로 주님 자신을 나타내는 것이었다 하는 것을 보여주는 중요한 표현이 됩니다. 그러한 성전을 욕보이고 그 성전에서 하지 말아야 될 일들을 하고 있는 것을 보신 예수님은 그 성전을 정화하신 것이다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훗날에 제자들이 깨닫죠. 그 성전이 바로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 마음이, 우리 자신이 하나님이 거하시는 성전이 되었다 하는 것을 깨달았을 때 그 말씀이, 아, 성전으로 부름받은 우리 자신이 성결하고 거룩하고 깨끗해야 된다라는 것을 그들로 깨닫게 하셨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는 우리 자신을 먼저 들여다보는 시간을 가져야 하겠습니다. 우리 자신을 돌아봐서 하나님의 영이 내 마음을 거처로 삼고 계신다 하는 것을 깊이 돌아보면서 베푸셨던 귀한 은혜, 그 은혜에 대하여 나는 지금 어떻게 반응하고 내 모습은 어떠한지를 돌아보아야 하겠고, 더 나아가서는 우리가 이루고 있는 우리 교회가 어떠한 모습을 가지고 있는지를 우리가 하나님 앞에 돌아보면서 먼저 우리 자신과 또 우리가 함께 이루는 이 교회가 하나님 보시기에 거룩하고 순결하고 깨끗한 그런 심령이 되도록 기도하고 돌아보고 힘써 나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의 신앙은 참된 열매가 있어야 된다. 우리의 신앙은 말뿐인 신앙이 되어서는 안 되고 우리의 참된 삶의 변화로 우리의 신앙은 연결되어야 한다 하는 것을 깊이 배우게 됩니다. 이 새벽 시간에 기도하실 때 하나님, 제가 믿는 이 신앙과 또 제가 살아가는 이 삶이 서로 잘 조화를 이루어서 믿음의 행실을 통해서 하나님을 참되고 진실하게 섬겨가는 자신과 교회가 되게 해주세요. 간절하게 기도하시면서도 이 하루를 살아가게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새벽 시간에도 저희들을 깨워주셔서 특별히 주께서 저희들을 위하여 저희들을 대신하여 걸어가셨던 십자가를 향한 걸음을 또다시 저희가 하나하나를 살펴갑니다. 예수님 당시 곁에 있었던 제자들은 하나하나가 이게 도대체 무슨 뜻인지를 모르고 자기들의 생각과 열심을 따라가다가 결국 주의 마음을 외면하고 깨닫지 못하고 걸어갔던 것을 저희가 보면서 이제 저희들이 이 주님의 귀한 은혜를 받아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을 다시 되돌아보면서 저희 또한 주의 마음을 헤아리고 주님이 하셨던 말씀의 뜻이 무엇이고 주께서 행하셨던 그 행실의 열매가 무엇인가를 깊이 생각하면서 주님을 가까이 모시고 따라가는 저희들의 삶이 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성전 삼으신 은혜를 감사하고 성전된 저희 자신들의 모습을 되돌아보며 거룩함을 회복하게 하시고 저희가 이루는 교회가 또한 이런 거룩함과 순결함을 잘 회복하는 복된 교회가 되게 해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은혜의 보좌 앞에 나와 아버지의 은혜를 간절히 구하는 모든 심령들의 간구를 귀 기울여 주시고 응답해 주시기를 바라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